아, 뭐씨 이게 뭐야? <목소리도> 어, <목소리도> 어. 어, 어 씨발 뭐야 이거? 아, 나제 뭐냐 이거? 어, 이거 뭐야? 영화 영화 보고 있네. What is wrong with you smoking in my house? Since that psychotic Palaviers turned up, you turned into an even bigger asshole. I've supported you. 야 진짜 나 <놀람> 씨바 결혼 잘 못했네 진짜로. 거의 200만 달러. 오입쟁이? 오입쟁이가 뭐야? No, I think she said. n a b m a n d e a l i n g d a 달링 이지라라고 있는. 나도 최근에 요가를 하고 싶더라고. 요가를 하면서 이렇게요. 어? 정신 좀 집중하고. 하나, 어, 나도 한번해 볼까 이거? 나 요가 진짜 할 생각이거든. 오오 My c e n t r e d n e s s drift away. 오오오 잘해 잘해 잘해. 아아저숨 쉬는 그러는데 숨 쉬기도 전에 막숨안쉰다고 질러라니까 껴버리고 싶다. 다시 해야 돼? 아니 뭐야. 어이 아, 새끼 죽여야겠다어 뭐야? 아 어, 죽었어 씨발. 마이크이 깨달음이 이러지 못했습니다. w h a 깨달음이 없었다고 죽는 게 어디 있어? Oh shit. 뭐야 이거? Oh oh oh. 우리 떠날거래. 씨발 이게 뭔? 뭘 년들이 다 있냐 진짜? Come o u t of the house. I'm not going alone. Come on, this is fucking bullshit. 저 운전 좀 잘하지 않아요 이제? Okay, your turn. Maybe when we get home. who's the square now? 뭐야? 오시 어, 뭐야! 어, 뭐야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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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뭐야? you crazy dad 개야이 씨발 뭐 하는 색이야 이거 지미야 지미야 오마이 갓 아우 씨발 난 자식 농산 진짜 망했다 씨발 야 진짜 빈털터리가 됐어 요가를할수 있대 좀짜씨발 사람 놀리나 진짜 도끼 이거 줬다가뭐해 이거 왜 샀어 이거 어 저런 데 세... 저는 애플 애플 아이 거기 가 볼게요 어 뭐야? 어왜안피해막 내가 박은 게 아니라 저희가 바뀐 건데. 아좀 좀 말이 좀 이상하네. 좋아요. 사람이 여러 명 있네. 이어 <미너> 어, 그때 걔다 그때 납치했던애잖아요 아제르바이잔 인도네시아 수도 아니야? 나라 이름이야? <laughs> 지나치게 공허한 만드는구나. 또 음... 이건 뭐지? 나 이걸로 가자. 시야미 h 받았대 라미네이트 해야겠다 Oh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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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오오 오 Oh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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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다 Oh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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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고 Oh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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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<laughs> 아니 물어보면 대답해주는 거였네. 아니 이빨 왜 뽑았는데 그러면은. Yeah, we need a description of the target. Yeah, uh, I'll take care of it. 목표물에 대한 정보. No, no, please, I t l you o n o please. 물건은 뭐 그런 건가? Yeah, becomes... 아 내가 이간 거구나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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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답 안 hey, hey. 하나? Now? Huh? Now you ready to talk 아좀말 <목소리> 말을 먼저 해 당하기 전에. <목소리> 어너 살려줘? 어 살려주네 이거 사람은 착해? 씨바 이빨 두개 뽑고 지금 물건만 시킨 다음에 걸지도 못하는데 저 사람 착. 사이먼 오 뭐야 이거? 어? 경찰 뭐야? 난나뭐 잘못한 거 없는데? 골목길? 아 경찰 걸리고 놀렸는데 왜 어? 이 사람 왜 이래? 어우! 씨발 이거 뭐야 이 새끼 이거 아니 가만히 사람 치고 있네? 미친 새끼가 그냥 어우! 씨발 이거 미친 미친놈들이냐 이거 다? 아, 개새끼 자, 마틴 마드라저 한담 가 볼게요. 마틴 마드라죠 집을 부셔 버렸어요, 얘가. 음, 마이클이. To s you again, m l i k e w i s e It's my friend Trevor. Javier. You know, Innocent files that uh, I need back. There's a gun set up in and... 저 좋은 차뭐 있네 저 뒤에. 이거 혹시 마틴 마드라죠 군 건가? <laughs> 아니 좋은 집이 있네 여기. 친구끼리 일하는 건데 이거 빌려 줄수 있지, 이 정도면. 어. 벽을 <laughs> 파괴하십시오. 증거 인멸 뭐 그런 거야? 오뭐 씨발 이게 새 뭐야? 저 씨발 뭐냐 이거? 아, <laughs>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야, 이거 뭐야? happened oh. why do you have his car man that piece of i asked for a fair day's pay after a fair day's work then he kind of got a little angry so i admit i kind of got a little angry they're about Did triple kill him what kind of fucking animal do you take me for no i didn't kill him but i did kidnap his wife oh no oh shit what the fuck did you do oh i just 아, 트레블이 새끼 좀 미친놈이잖아, 봐봐. 어? 아. 올려는데 이거 안타면 죽어야지. 무슨 뭔리면 <목이> 죽는 경적이야. 어? <목소리> 야 이거 뭐냐? 씨발 이거 라이트 형은 제가 처음 만들었던 비행기처럼 생겼는데 이거 날수 있는 거 맞아? 왜안 날아? 어 됐다 아뛰어가 그냥 트레보는 원래 이런 테이크 그러기 때문에 뭐야 내가 하는 거야? 야씨발 이것도 할줄 아냐? 보스, 어... 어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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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잠깐만 씨바 일어나 와 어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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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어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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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어어어 어떻게 어떻게 어어 어... 빨리 빨리 빨리

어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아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보여, 이게? 아니, 보여. 아이고, 보이는구나.